0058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일사료입니다. 한일사료, 는 동사는 배합사료 생산, 공급을 주영업 목적으로 1968년 11월 설립되었으며 1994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낙농사료는 1998년 서울우유협동조합과 월 3,700톤 주문 생산 계약으로 시작하여 현재까지 24년째 거래 관계를 지속해 오고 있으며 공급 물량도 꾸준히 증가해 오고 있음. 양계사료는 자체 기술진에 의해 독자적으로 연구개발하여 사료업계 최초로 벤처 인증을 획득한 매직 사료 브랜드로 산란계 시장에서 호평을 받음. 기업 개요 대시 1968년 11월 배합사료의 제조 및 판매를 주 영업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1994년 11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대시 낙농사료는 1998년 서울우유협동조합과 월 3,700톤 주문 생산 계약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거래관계를 지속해 오고 있으며 양계사료는 벤처 인증을 획득한 매직사료 브랜드를 보유 대시 종속기업으로 주, K미트, 주, K미트 광주, 산동한일사료유한공사, 주, 아주푸드시스템, 주, 위더스 KR 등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양계, 축우의 배합사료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판가 상승, 수입육 등 정유유통 부문의 매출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성장 시현 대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적자 전환, 외환차손, 외화환산 손실 증가로 순이익도 적자 전환 대시 젖소 사육두수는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나 한육우와 산란계, 육계 사육두수 증가로 배합사료 판매 증가가 예상되며 수입육의 수요 증가로 매출 성장 전망. 2022년 12월 29일 기준 장마감 한일사료의 시가총액은 1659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일사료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452위입니다. 한일사료의 상장 주식수는 3940만 3685주입니다. 한일사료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일사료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5.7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0.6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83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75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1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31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3.06배, 1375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4번지억 원, 34억 원, 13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2억 원, 23억 원, 74억 원입니다. 한일사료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52번지 25%이고 유보율은 248.51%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236.40이며 전일 대비해서 44.05-1.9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79.29이며 전일 대비해서 13.08-1.89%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일사료의 2022년 12월 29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4,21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4,470원보다 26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4,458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일사료의 종가는 4,210원이며 주가가 한일사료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일사료의 종가는 4,210원이며 주가가 한일사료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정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84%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한일사료는 거래량 70만 3,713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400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5만 5,631주, 한국증권에서 7만 8,618주, 삼성에서 7만 4,147주, 미래에셋증권에서 7만 2,053주, NH투자증권에서 6만 4,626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2만 5,074주, 신한금융투자에서 9만 2,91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8만 1,937주, 삼성에서 6만 4,758주, 한국증권에서 6만 2,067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22만 5,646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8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한일사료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